어? 오케이. 보안시설 업그레이드. 뭐야, 눌러놨어? 내가 언제? 아, 눌러놨구나. 아, 맞다, 맞다. 이거 제작했었지, 참. 아, nice. 오케이. 그러면 이제 발전기를 바로 그냥 싹 다 모아놨죠. 노플리로 모은 겁니다. 바로 업그레이드! 그렇지. 사격장도 업그레이드 눌러놨죠. 장착하기. 3레벨 뭐 필요한데? 어, 다 있잖아. <laughs> 바로 업그레이드 눌러버려. 아, 이 뽕맛이 그리웠어. 이 도파민 지리네. 있는데, 요 앞에 spawn? 아! 하나 잡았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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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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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차분하게. 어. 오클 아니었으면 내가 갔을 것 같지 않아? 뒤에 왔다. <laughs> 맛있당. PMC인데 이거? 언제 왔어 얘? 저기 있네.
Damn, they are still breathing! Come on, fellas, let's put some fucking lead in them!
아! 이걸로 잡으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아, 병. 아, 수류탄으로 잡으면 어떡해. 개걸음. PMC네? 항 마시디. 탈출구 어디지? 시워랑 스타일러베이트? 시워 가야 돼, 시워. 역류에 다시. 흐르는 강물.
Time to get out. It's good to go.
따봉! 카또. 파트 3. 소음기와 발데이. Let's go! 어? Spawn kill 노려야겠지? 왜 이렇게 연약해? 야, 나 다리 두 대 맞췄는데 왜 이렇게 연약하냐, 얘? 반동으로 뽀인가? 아, 그런가? <laughs> 링백. 아! <laughs> 두인기? BP. 아유, 맛있어. 어, 저기 있다. 가만히 있어봐. 아. 어! 아. 어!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야, 이거 가면은 수술하고 있겠다. 카톡. 이렇게? 아! 야, 머리에 피 튀었잖아. 아, 이게 왜 안 죽어? 머리에 피 튀지 않았냐? 아, 다리 부러졌어. 쇼크 먹었네. 방금 2kill 했나, 나? 아, 또, 아, 이번엔 내가 반대네. 잡았다. 좋았어. 너무 무거운데, 스부드 들고 다니기. 파츠 떼고 그냥 버리자. 빠갈리? 빠갈리. 바꿔. 홈택 6요? 와, 세상이 고요해졌어. 있다. SR이요? 이거 로그다. 아니네? 이렇게 보네? <laughs> 귀요미들. 어어어어어! 야야야! 로그를 잘 잡고 들어가야지, 이놈들아. <laughs> 어떡하려고, 이제. 내려왔다. 에? 유저야, 뭐야? 아, 개 당황스럽네. 저딴 식으로 쏘는 새끼 처음 봄. <laughs> 아니, 그리고 쳐 맞았는데, 분명히. 그치? 와! <laughs> 실제로 총이 맞음. 단판 로그 복수전 로그 킬당 5007개. 아, 바로 가버려. 이거 별장 스폰인 것 같은데? 새소리 들리는 거 보면? 그렇지. 별장 파밍하고 가야겠는데요, 이거? 아, 근데 나 가방이 없구나. 가방 없으면 탱배 어떻게 먹어?
다행히 안 떴다. 휴. VPX는 못 참지. 볼텍스는 못 참지. Oh my. 비트코인까지. 아, 나 어떡하냐. 아, 이러고 로그작 하는 거 맞아, 이거? 삼신기 모아놓고 등대 삼신기? 쓰레기통 테라피한테 꽉 채워서 팔았는데 35만 루블 받았다고. 비트코인 하나면 쓰레기통이 두 통이요. 내가 죽으면 느낄 건 두 통이고.
로그킬당 만찌째.
오케이! 오케이, 안 죽어 있어. Nice. 나 받고. 로밍로그 그냥 항상 떠 있다고 가정하고 움직여. 어우, 벌집. 잠깐만, 못 먹네? 먹을 수 있어. 아, 씨발!
Oh, fuck! Teammates down!
와! 와, 개 위험했다, 진짜 역대급으로.
Ах, капец, все служивые! Вон он, сука! Оп! Стопудово попал!
아, 나 이런 미친. 아니, 권총이 철에 뚫리는데 내 BP는 왜 안 뚫리는 거야? 지랄 자제 부탁해. 지랄 자제 부탁해. 아, 씨발. 나 진짜 제명이 못 살 것 같아, 이 게임 하다가. 아, 한숨 돌려. 와, 나 지금 심장 개빨리 뛰었었거든, 아까까지. 60발 탄창 하면서 그냥 바로 심정지 됐어. 개 암 걸리네, 그냥.
EP located.
따봉! 과연 몇 킬일까요, 로그? 킬당 만찌찌! 과연, 너! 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일단. 자, 일단 6마리. 일곱, 여덟, 어! 벌레 컷! 비트코인 벌집, 벌텍스, VPX 재물넣으면 만찌찌라고요? 근데 나 롱싸개 찌찌에 미친 새끼예요. 만찌찌도 소중해. 퀄티 재단에 한번 넣어볼까? 비트코인 들어가나 근데? 센 척 좀 하려 그랬는데 이게 들어가네. <laughs> 비코가 왜 들어가?
Sacrifice! 벌집, VPX, 볼텍스, 비트코인까지. 좌33,
정신 나간 놈.
우33. 전재산 29만 루블 있는 사람 입장에서 방금 저 선택이 얼마나 힘든 선택인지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은신처 뭐가 됐죠? 아, 컬티스! 나 어제 컬티 뭐 줬었더라? 벌집, 벌텍스, VPX, 그리고 저 뭐야, 비트코인 요렇게 4개 줬거든요? 이리듐도 줬구나. 이리듐. 아니 씨발, 이리듐 하나 나온 거야? 아!